안녕하세요. 한국의 한류문화 목장 wooreedulTV의 정수관입니다. 여기는 그, 여기는 그 촛불 집회, 촛불 집회 그 현장입니다. 여기 정반대는 또 괜찮고요.
여러분들의 응원봉과 깃발들을 보면서 그리고 수많은 연대 발언들을 들으면서 함께 불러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중가요인 연대투쟁가 후렴구를 제가 불러볼 텐데요. 아시는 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의 너에게 세워서 폭력 집단 경찰과 군대 있지만 우리에게 신념과 의리로 뭉친 죽음도 함께하는 형제가 있다. 보아라 연대의 깃발 들어라 단결의 함성 나의 마지막 바람 투쟁으로 화답하리라. 네! 감사합니다.
윤석열을 반드시 감옥으로 보냅시다. 이상 내용을 선포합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석열체포임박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탄핵 무효! 이것이 법조인 출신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행하고 있는 꼴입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다시 한번 외쳐주십시오. 법참지 체포거부, 이게 나라냐? 수사 거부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다음 발언자 세 분 기다리고 계십니다. 민주, 유해나, 하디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분노를 노래하소서 민중이여. 민주주의를 유린당하고 존엄성이 짓밟힌 이 땅 민중들의 분노를. 얼마 전 제주 애경항공 참사로 세상을 떠난 백칠십구 명을 추모합니다. 사회적 참사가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묻습니다. 어째서 이토록 사람들이 많이 죽어야 했는가? 이들이 죽거나 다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나? 다시 이러한 슬픔이 닥치지 않게 할 방법은 무엇인가? 그러나 이에 대한 해답을 실현하기 전에 삼풍백화점을, 대구 지하철을, 세월호를, 오송 지하차도를, 이태원을 기억하는 우리는 이제 제주 애경항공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령 선포 이후로 매일같이 분노하고 슬퍼하던 나날에 우리의 마음에 더 큰 상흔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권력에 비굴하게 복종해버린 공권력을 또 다시 보고야 말았습니다. 노동조합을, 장애인을, 농민을, 청년들을 짓밟고 끌어내리고 체포하고 유치장에 가둘 때는 한없이 폭력적이던 경찰이 단 한 사람을 잡지 못하고 고작 몇 시간을 대치한 후에 포기하고 돌아서는 것을 우리 모두는 실시간으로 보았습니다. 너희가 일을 하지 않았으니 우리가 하겠다며 윤석열을 친히 잡으러 가주겠다는 민주노총 조합원들을 폭력적으로 진압하고 연행했습니다. 공권력은 여전히, 여전히 우리의 편이 아니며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경찰과 군인과 법이 아닌 우리 민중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많이 슬프고 비참합니다. 학생 때부터 활동해 오면서 경찰과 수없이 싸워봤지만 이렇게까지 모욕적이라고 느껴본 적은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대로 주저앉고 좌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 슬픔을 분노의 원동력 삼아 나아갑시다. 지난하고 처절하고 슬픈 시간을 견뎌내고 우리 반드시 승리합시다. 찢고 상처 입히기 위해 달려드는 저들 앞에서 연대의 그물을 더 촘촘하게 엮어냅시다. 제 이름 민주는 비록 한자는 다르지만 저희 아빠가 민주주의의 중의적 의미를 담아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학생 때부터 활동을 하며 종종 제 이름에 자부심을 느껴왔고 민주주의라는 제 이름이 간절한 목소리로 터져나오는 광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이 무척이나 벅차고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민중의 힘을 믿습니다. 감히 고백하건대 저의 신은 민중입니다. 권력자 한 사람의 분노보다 여기 한강진에 매운 민중의 분노가 더욱 힘이 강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민중들의 슬픔이 분노가 될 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저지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모든 비인간적이고 폭력적인 시도에 저항하며 끝끝내 인간이고자 하는 우리의 치열한 몸부림을 역사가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를 더 이상 소외시키지 말라고, 우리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고, 더 이상 우리를 죽이지 말아달라고 몸부림치는 소수자들이 있습니다. 그에 화답하는 이 광장은 우리의 아름다운 연대의 상징으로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탄핵이 가장 중요한 의제이니 지금은 탄핵에 집중하자고 합니다. 묻겠습니까? 묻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까지가 탄핵을 위한 이야기이고 어디부터가 아닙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말을 우리는 이제 거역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 이곳에 모인 거 아닙니까? 우리의 입을 틀어막지 마십시오. 입을 막아도 목소리는 새어나올 것이며 쌓이고 쌓인 물이 둑을 헐어버리고 터져나오듯 억압당한 우리의 목소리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여러분, 더 많이 외쳐주십시오. 이 광장에서 자랑스럽게 자신을 드러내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당신을 환대할 것이며 우리가 다시 만들 세계에 제 자리가 있을 것처럼 당신의 자리 또한 있을 것입니다. 장애인도 시민으로 이동하는 민주주의, 노동자도 농민들도 여성들도 트랜스젠더를 비롯한 성소수자도 청년들도 빼앗기고 억압받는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민주주의를 향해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투쟁!
아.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에 그리고 지난달 삼 일 국회 후원과 이십 일, 이십일 일 남태령의 지주를 조금이나마 갖고자 이곳에 온 복성여대 재학생입니다. 저는 말재주가 없기에 제가 좋아하는 두 말을 인용하여 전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복성여대의 설립자이자 감독자이신 차미선 선생님의 명언입니다. 삶에 내 생각을 하라. 생각하되 내 생각으로 해라. 알되 내가 깨달아라. 이는 복성여대의 창업 문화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을 필두로 한 전 조선비들을 위하여 이
그렇습니다.
주머니에 넣는 거 붙이는 거예요.
예?
주머니에 넣는 거 붙이는 거예요.
음,
저기 물 하나만 받아갈 수 있을까요?
음, 네, 여기는 음,
그 젊은 여자애들이 그 고생도 안 해봤을 텐데 그 바닥에서 잘못 갔냐 그러니까 안 안
혹시 심심한테
네, 내려올 때는 안 돼요.
진짜 얼굴이 이름도 안 오고
뭐, 뭐, 크게 고생은 안 했어도.
네, 여기는 그 어, 촛불 집회의 풍경이었습니다. 촛불 집회 풍경. 그 노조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티비의 김수범이었습니다.